안녕, 솜사탕의 사탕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3년 만에 다시 돌아온 이유는 제가 3년 전에 하롬셀리라는 유튜브를 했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너무 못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려고 이렇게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개 영상으로만 올릴 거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앞으로 할 컨텐츠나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먼저 컨텐츠는요, 몰카 위주로 할 거고요. 가끔씩 브이로그나 일상도 찍을 거예요. 그리고 이벤트는 중요한 날일 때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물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시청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